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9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오늘 말씀 역대상 18장에서 보겠습니다. 역대상 18장 1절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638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왕 하다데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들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다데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만 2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다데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다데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다윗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1824년 런던 시내의 한 길모퉁이에서 12살의 초라한 한 소년이 열심히 구두를 닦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가난했던 소년은 아무도 돌봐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구두를 닦아야만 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불행하기 그지없는 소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년은 늘 콧노래를 흥얼거리는 이상한 버릇이 있었습니다. 구두를 닦던 한 신사가 소년에게 뭐가 그렇게 즐겁냐고 묻자 소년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지금 구두를 닦고 있는 게 아니라 희망을 닦고 있거든요. 불행한 환경에서도 나는 희망을 닦는다고 말했던 이 소년은 올리버 트위스트를 쓴 세계적인 작가 찰스 디킨스였습니다. 언제나 희망을 닦았던 찰스 디킨스처럼 소망을 굳게 잡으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장애물이 있습니까? 그래도 좋습니다. 그 장애물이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할 것입니다. 강한 바람이 독수리를 더 빨리, 더 쉽게 날게 하는 것처럼 인생의 장애물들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다윗이 승리했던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이 승리했던 내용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이렇게까지 승리하기 위해서 다윗이 얼마나 피나는 노력을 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 이것이 쉬운 일처럼 보이지만 눈에 보이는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대적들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쉬운 일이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확실한 상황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불확실한 상황에 처했을 때는 어떨까요? 우리 생각에는 더 확실하게 하나님을 붙잡아야 승리할 수 있으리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내 상황이 되어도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보시면 다윗이 소바왕 하다데셀과 전쟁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이 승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승리의 규모가 어땠습니까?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윗이 소바왕 하다데셀에게서 빼앗은 군사의 규모를 보시기 바랍니다. 병거 1000대, 기병 7000명, 보병 2만 명. 이런 규모는 한 나라의 군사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나라를 완전히 초토화시킬 수 있는 규모의 승리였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당시의 병거라면 지금으로 비유해보면 아마도 장갑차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런 장갑차를 무려 1000기를 빼앗았다. 이건 한 나라의 기갑사단을 완전히 괴멸시킨 것과 다름없는 일이었다는 거지요. 우리가 성경의 문자로 읽고 있으니까 별로 실감이 안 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다윗이 소바왕 하다데셀에게서 빼앗은 병거들, 기병부대가 타고 온 말들, 보병 2만 명, 이들을 사로잡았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일이었다는 거지요. 그런데 일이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5절과 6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다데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만 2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람 왕이 소바왕 하다데셀을 도우러 출정할 정도면 하다데셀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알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이 아람 사람과 싸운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람 사람 22,000명이 전사했다는 거지요. 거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윗이 아람을 정복했다는 거지요. 그래서 아람의 수비대를 두고 그들에게서 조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주변의 큰 나라들을 정복했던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렇다면 이런 나라들 주변에 있던 작은 나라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재빠르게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지 않았겠습니까? 여호수아 9장에 보시면 기브온 족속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여리고성을 정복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리고성은 가나안 땅의 관문에 있는 제일 크고 웅장한 성이었습니다. 고고학자들이 발굴해 보니까 여리고성은 두 겹의 성벽이 있을 정도로 견고한 성이었다는 거지요. 그런데 이런 여리고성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허무하게도 정복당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기브온 족속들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아이성이 정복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진 이후에 아이성은 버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이성마저도 속절없이 정복되고 말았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때 기브온 족속이 심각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과 전쟁할 것인가, 아니면 화친을 택하고 조공을 바칠 것인가. 기브온 족속은 화친을 택하고 조공을 바치는 쪽으로 결정했습니다. 기브온 족속은 여리고성과 아이성이 정복되는 과정을 보면서 차라리 이스라엘 민족과 화친하고 조공을 바치는 쪽이 더 나을 수 있다는 치밀한 계산을 가지고 접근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계획했던 대로 이스라엘 민족과 화친하는 일에 성공했고 그들 민족을 유지할 수가 있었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블레셋과 모압, 소바왕 하다데셀, 거기에다가 다메섹 아람까지 주변에 있는 큰 강대국들을 모조리 정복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작은 나라들은 어떠했을까요? 자연히 다윗의 위세에 눌려서 조공을 바칠 수밖에 없는 형편으로 전락하고 말았다는 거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다윗이 주변 국가들에게 이렇게 강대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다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6절 하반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전쟁의 승패가 누구에게 달려있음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 있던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승리를 선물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다윗이 승리하게 했던 이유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7절과 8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다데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다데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와 놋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소바왕 하다데셀에게서 무엇을 빼앗아 왔습니까? 금 방패와 수많은 놋을 빼앗아 왔다는 거지요. 왜 이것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이러한 전쟁이 결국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포함되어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의 안은 금으로 도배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막에서 사용하는 도구들은 놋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행했던 전쟁을 통해서 성전 건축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녹아들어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지요. 다윗의 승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성전 건축의 큰 그림들을 그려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어떻게 할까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날마다 승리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게 하시고 그 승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우리의 자녀손들을 위하여 지혜와 명철을 주시라고, 만남의 축복을 주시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